네, 반갑습니다. 그림 그리는 영상. 네, 오늘은 빛에 따른 명암을 간단하게 넣어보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디테일하게 좀 하고 싶은데 지금 영상이 이제 인물만 준비된 거라서, 네. 자, 인물 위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제가 라이트를 하나 그렸습니다. 자, 손 라이트가 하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빛이 이렇게 나가겠죠. 자, 빛이 이렇게 나가면 뭐 간단하죠. 빛이 맞은 부분은 이제 빛에 맞은 부분과 이제 안 맞은 부분이 이제 이렇게 나누어지겠죠. 제가 이런 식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자, 빛을 맞았다. 브러쉬를 바꿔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너무 어둡네요. 너무 어둡. 자, 약간, 자, 이런 식으로. 자, 밤에 이제 만약에 핸드폰 불빛이나 라이트를 비췄을 때 이렇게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빛이 비춰주니까 간단하죠. 이런 식으로. 자, 작은 불빛일 경우에 이렇게 되는데, 보통은 이제 그림을 그릴 때 이제 큰 이제 라이트보다 큰 빛을 받았을 때 기준으로 그림을 많이 그리기 때문에 모양이 많이 달라지죠. 자, 요번에는 저 위에서 아래로 빛을 비췄을 때 비춰진 이제 사물에 어떻게 빛이 어두운 부분이 생기는지 밝은 부분이 생기는지 한번 간단하게 볼게요. 자, 요렇게 했을 때 빛이 위에서 내리쬐을 때 자, 눈, 자, 코 쪽에도 이렇게 그늘이 질 거고요. 자, 귀 안쪽도 질 텐데 지금 안쪽은 안 칠했고, 자, 얼굴 밑부분, 그 다음에 팔 쪽 부분, 팔 밑에 부분이겠죠. 그 다음에 팔 밑에 부분도, 다른 쪽 밑에 부분도 이렇게 칠해주고요. 자, 권총 윗부분은 이런 식으로 해주고 밑에 부분은 이렇게 그늘이 지게 될 겁니다. 자, 간단하죠? 이런 식으로. 자, 굴곡에 따라서 이제 이런 식으로 빛이 이런 식으로 지게 될 거고요. 자, 밑에서 빛이 나오는 부분도 한번 그려 보겠습니다. 자, 밑에 라이트가 밑에 부분에서 이제 빛이 비추어질 때, 자, 어떻게 나올까요? 자, 이렇게 빛이 나올 겁니다. 자, 위에서부터 한번 칠해볼까요? 자, 위에서, 자, 머리 윗부분, 자, 코 부분, 코가 보통 이제 아래쪽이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위쪽이 그늘이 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인중 부분도 네, 안으로 약간 들어갔죠.
자, 위에 부분, 팔 위에 부분 당연히 어두운 색으로 칠해주고, 그 다음에 자, 배가 튀어나왔다면 배 윗부분이 이렇게 어두운 색으로 이렇게 칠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리 부분 어떻습니까? 대충 이렇게 나왔죠? 네. 자, 이런 식으로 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빗을 연습하실 때는 처음 할 때는 인물도 보통 캐릭터로 연습을 해도 되겠지만 간단한 사물을 놓고 연습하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 자, 빛이 앞부분, 아까 앞부분에서 조금 넓게, 예, 이제 비춰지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디테일하게 안 하고 간단하게 채색을 이렇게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코 뒷부분, 코 옆부분, 자, 뒤에 부분을 자, 이렇게 한번 칠해 보겠습니다. 앞에 지금 빛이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라이트를 없애고 제가 배경색을 한번 살짝 한번 칠해 볼게요. 자, 뒷부분은 진하게, 그 앞부분은 약간 옅게, 자, 그 다음 부분은 더 옅게 해야 되겠죠. 자, 그 다음 부분은 더 옅게, 자, 요렇게 칠했습니다. 빛이 단계적으로 진해지는 게 보이죠. 자, 보통은 저는 요런 걸 요렇게 캐릭터 만화를 그릴 때 요렇게 단계적으로 그림을 많이 그리는데 색깔도 이렇게 많이 칠하고요. 자, 보통 그림 그릴 때는, 다른 그림 그릴 때는 이제 요 색을 좀 뭉개해 줘야 되겠죠. 자, 붓툴로 농도를 옅게 해서 요렇게 뭉개 줍니다. 그러면 앞에 색과 잘 어울리죠. 이런 식으로 잘 뭉개졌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라이트를 아까 그 라이트를 그려서 지금 색을 표현했는데, 자, 배경색을 이렇게 하니까 색이 앞에서 나오는 게 확 보이죠. 자, 채색도 이렇게 했습니다. 자, 채색을 하고 명암을 칠하니까 조금 어설프지만, 네, 좀 빛이 들어오는 방향은 대충 알겠죠. 자, 이런 식으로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서 빛도 한번 빛이 있는 방향에 더 밝게 이렇게 한번 칠해 보고, 자, 저는 레이어를 안 만들었고 원래 있던 채색된 레이어에서 지금 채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칠해주면 저는 그냥 흰색으로 이렇게 칠하겠습니다. 이렇게 칠해주면 되겠습니다. 좀 디테일하게 칠하진 않고 간단하게 채색만, 네, 간단하게 작업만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빛이 확 들어오는 게 느껴지죠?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